무.
안녕하세요. 최신 게임의 초중반까지의 게임 플레이와 이에 대한 개인적인 찍먹소감을 스포일러 없이 얘기드리는 찍소입니다. 쿠니츠가미는 일본의 신화적인 설정과 다채로운 색감의 그래픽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레벨 디자인이 단점으로 언급되고는 있어도 게임 상황에서 자칫하면 조화롭지 않을 수 있는 타워 디펜스와 액션 장르를 흥미롭게 조합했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아갈 수 있지만 시작하기 전에 미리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10가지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영상이 게임을 편리하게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함께 보시죠. 스테이지를 완료하면 해당 스테이지의 마을이 잠금 해제가 되는데 마을에서는 저장 및 업그레이드, 공작물 수집, 그리고 구조물들을 수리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주요 콘텐츠 중 하나인 구조물 수리는 구조물마다 보상이 다르고 수리에 필요한 주민의 수와 완료되는 데까지 필요한 시간도 각자 다릅니다. 그런 만큼 사용 가능한 마을 주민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완성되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이 필요한지 항상 염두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보상을 잘 살펴보며 필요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하셔도 문제가 없긴 하지만 마을 주민들과 주인공 소울을 업그레이드할 때 쓰이는 산령을 보상으로 주는 구조물을 최우선으로 수리하는 게 게임 진행에 도움이 됩니다. 마을 수리 작업을 주민들에게 할당했다면 스테이지 선택 화면에서 아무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수리 상태를 진전시키면 됩니다. 스테이지마다 성공적으로 완수하면 중요 보상들을 제공해주는 미션들이 있는데 몇몇 스테이지들은 한 번의 시도로 완벽하게 클리어할 수 없게 되어 있어서 반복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그리고 마을의 수리 때문이라도 클리어했던 스테이지들을 다시 재방문하게 되는데 그런 만큼 스테이지를 처음에 시도할 때 너무 완벽하게 깨려고 집착을 안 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신규든 아니든 어떤 스테이지를 도전하기 전에 수리 작업이 가능한 마을이 있는지 찾아보시는 게 진행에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다양한 직업으로 전직이 가능하고 전투 상황에 따라 파티를 유동적으로 변경해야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처음에 어렵지 않게 해금되는 6개의 직업을 빠르게 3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해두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자면 가장 처음으로 얻게 되는 나무꾼은 제일 평범해 보이지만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꽤 강한 데미지와 빠른 공격 속도로 적의 저항 게이지를 깎아주며 범위 안에 들어온 적을 추노해주기도 합니다. 특히나 비용이 싸기 때문에 풀 업그레이드를 바로 해줘도 될 만큼 정말 가성비가 좋고 후반까지도 이용할 가치가 있습니다. 적들에게 디버프를 걸어주는 수행자는 풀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적의 방어력을 깎아줘 좋지만 3단계에 배우는 주박 스킬이 핵심으로 적들을 순간적으로 얼리는데 이것만으로도 이 직업은 1인분 이상을 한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풀업글은 다른 직업들을 먼저 업그레이드한 뒤에 고민해봐도 좋겠습니다. 도둑은 전투 시에 도망을 가기 때문에 전투에 돌입할 때는 다른 직업으로 변경하는 게 좋지만 아침에 정화 작업을 할 때는 맵 곳곳에 파묻혀 있는 상자들을 열 때 필요합니다. 일반 상자에서는 식량이나 결정이 주로 나오지만 높은 등급의 상자 안에서는 주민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산령이 나오기도 하는 만큼 빠르게 3단계로 업그레이드하는 게 좋습니다.
게임의 유일한 힐러인 무술사는 어떤 전투에서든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3단계가 되면 힐 범위가 상당히 늘어나기 때문에 좋은 위치에만 배치해주면 아군이 죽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업그레이드를 해도 체력이 낮기 때문에 항상 보호해주는 주민을 근처에 배치해주는 게 좋습니다. 활잡이는 나무꾼과 같이 후반까지 사용 가능한 가성비 원거리 딜러입니다. 전직 비용이 저렴하고 업그레이드 할수록 공격 속도가 빨라지며 3단계가 되면 화염 화살을 쏴 적의 저항 게이지를 깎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장사는 초반 직업들 중에 전직 비용이 가장 비싸지만 그만큼 만능에 가깝습니다. 직업들 중 가장 tanky하면서 넓은 공격 범위와 꽤나 강한 공격력을 가졌으며 3단계가 되면 광역 CC기를 배우기 때문에 거의 모든 스테이지에서 사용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나무꾼 다음으로 풀업글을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전투 상황에 따라 조합을 유동적으로 변경하는 게 좋지만 결정이 충분한 상태에서 스테이지에 처음 도전할 때 시도해보기 좋은 조합을 알려드리자면 장사 하나를 기둥문 앞에 둔 다음 옆에는 나무꾼, 그리고 뒤에는 무술사, 활잡이, 그리고 수행자를 배치합니다. 더 배치 가능한 주민이 있다면 나오는 몬스터 종류에 따라 장사나 나무꾼 또는 활잡이를 추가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적들이 입구 컷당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끔 적이 빠져나올 때가 있긴 해도 직접 처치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조합이 만능은 아니며 다양한 직업이 있는 만큼 자유롭게 조합을 바꿔보며 스테이지마다 적절한 전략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쿠니츠가미에서 회복 시스템은 다른 게임에 비해 조금 특이한데요. 플레이어인 소우는 공격을 막고 있는 상태에서 식량을 먹어 체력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든든한 지원군인 마을 주민들은 근처에 무술사를 배치하거나 command 메뉴를 열어서 직접 식량을 제공해주면 되는데, 식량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스테이지에서 아침에만 등장하는 오염된 동물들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침에 캐가리를 정화하고 주민들을 구출하는 것보다 우선순위가 밀리고 생각보다 좀 귀찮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강한 몬스터들이 얼마나 많이 몰려올지 모르니 귀찮더라도 시간이 남는다면 오염된 동물들을 보이는 대로 정화해주며 식량을 비축해두는 게 좋겠습니다. 마상과 칼코등이는 플레이어인 소우를 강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장비들입니다. 그런 만큼 맵 곳곳을 돌아다니며 얻는 게 좋은데 마상과 칼코등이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을 수리로 특정 구조물을 수리해 보상으로 받거나 마을 수리 작업을 모두 완료한 뒤 무녀 요시로에게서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테이지에서 밤이 되기 전에 모든 캐가리를 찾아 정화하면 소사당이 해금되는데 이 안에 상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테이지에서 찾을 수 있는 검은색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데 3단계 업그레이드를 해 자물쇠 따기를 배운 도둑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선택 가능한 칼코등이는 적의 저항 게이지를 깎으며 데미지를 입히거나 주민들에게 버프를 주거나 무녀 요시로를 지키는데 유용한 특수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스킬들은 5인 만큼 쿨 타임이 긴 편인데 초반 스테이지들은 언제 써도 크게 상관은 없으나 게임을 진행할수록 엘리트 몹과 적들이 등장하는 기둥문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되는 만큼 위급한 순간을 위해 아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건 전투가 좀 지루하게 느껴질 때 유용할 수 있겠습니다. 몬스터를 잡으면서 결정을 파밍할 게 아니라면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몬스터는 안 잡는 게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게임에서 적들은 웨이브 형태로 기둥문 안에서 나오는데 몰려나온 적들을 모두 처리하면 다음 웨이브가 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둥문 앞에 마을 주민들을 배치한 게 아니라면 몬스터를 한 마리 남겨놓고 시간을 끌어 전투 없이 편하게 아침까지 시간을 끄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투가 좀 귀찮다면 이 방법으로 전투를 스킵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체력을 채워주는 식량, 그리고 스테이지에서 장치 수리, 전직, 및 무녀를 움직이는 데 사용되는 결정이 스테이지마다 리셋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소지량 한계를 넘어 획득하게 되는 식량과 결정만 버려지게 됩니다. 소지량 한계를 넘으면 자원들이 초록색 숫자로 표기가 되는데 이 상태가 아니라면 최소의 비용으로 스테이지를 깨는 것을 목표로 잡고 신규 스테이지나 보스 스테이지에서는 아껴두었던 자원들을 아낌없이 사용해가며 다양한 방법으로 공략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쿠니츠가미는 전반적으로 한정된 자원과 시간 때문에 더 강력한 주민을 배치하거나 방어장치를 수리해 수비에 집중할지 또는 무녀 요시로를 움직여 스테이지를 빠르게 끝낼지 장단점을 따져보며 신중하면서도 빠르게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나 적들이 나오는 기둥문 수가 증가할수록 전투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요시로를 어디까지 움직일지 빠르게 결정하는 것만으로도 전투를 준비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쿠니츠가미 패스 오브 더 가디스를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10가지 정보였습니다. 마을 주민들에게 전투를 맡기는 게 좀 수동적이긴 해도 전투의 흐름을 보며 뛰어드는 게 한편으로는 또 능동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유닛들을 어떻게 조합하고 배치할지 고민하게 만드는 게 타워 디펜스의 전략적인 요소와 액션이 잘 조합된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제가 언급하지 않은 팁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